티원이 한국 시간으로 팔 일 사우디아라비아 리야드에서 열린 e스포츠 월드컵 이공이사 리그 오브 레전드 종목 결승전에서 중국 티이에스를 세트 스코어 삼 대 일로 꺾고 초대 우승팀의 영예를 안았습니다. 일 세트에선 이 분경 페이커 이상혁이 크렘 린젠에게 처치당하며 불안한 시작을 보였는데요. 뒤이은 바텀 라인 교전에서도 구마유시 이민형, 케리아 류민석 듀오가 나란히 잡히며 티원은 불리한 경기 흐름을 맞게 됐습니다. 십일 분경에는 제우스가 상대 협공에 탑라인까지 내줬고 사태를 수습하러 순간이동으로 넘어온 페이커도 티안 가오텐양에게 잡히며 경기 시작 이십이 분 만에 첫 세트를 티이에스에 내줬습니다. 이어진 이 세트 오 분경 삼육구 바이자호와 티안이 탑라인에 있는 제우스를 노리고 달려들었지만 페이커가 제때 합류, 역공으로 두 명을 모두 잡아내며 집중력 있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십칠 분경에는 제우스의 럼블이 날린 궁극기가 뭉쳐있는 TES 진영에 적중했는데요. 티원은 빈틈을 놓치지 않고 달려들어 네 명을 일방적으로 처치, 주도권을 완전히 가져왔습니다. 이십오 분경 또 한 번의 한타에서 대승한 티원은 그대로 TES 본진을 공략하며 승부의 균형을 맞췄습니다. 한 세트씩 주고받은 티원과 티이에스는 삼 세트 라인전 단계부터 팽팽한 공방을 펼치며 대치했습니다. 오너 문현준은 칠 분경 미드라인 갱킹에서 페이커의 아지르가 토스한 크렘을 잡아내며 기선을 제압했고, 이어진 로밍에서도 연이어 TES 라이너들을 끊어내면서 성장에서 앞서 나갔는데요. 티이에스는 십팔 분경 드래곤 사냥으로 벌어진 격차를 만회하려고 시도했지만 이어진 한타에서 오너와 페이커의 압도적인 경기력에 밀려 대패하고 말았습니다. 그 와중에도 삼육구의 레넥톤은 TES 본진 억제기를 부수고 후퇴하는 티원을 상대로 quadra kill을 내는 등 뒷심을 보여줬으나 결국 전력차를 극복하지 못하고 삼 세트까지 티원에 내줬습니다. 티원이 미드 챔피언으로 야스오를 고르며 팬과 해설진을 열광케 하며 시작한 사 세트 삼 분경 구마유시가 티안을 잡아내며 첫 킬을 올린 뒤 오너도 제우스와의 협공으로 또다시 티안을 처치하며 상대 정글러의 성장을 억제했습니다. 티이에스의 반격도 만만치 않았는데요. 제키러브 위원보는 십오 분경 협곡의 전령 앞에서 벌어진 교전에서 quadra kill을 내며 격차를 좁혔습니다. 하지만 이십이 분경 제키러브를 먼저 잡고 시작한 한타에서 티원은 상대를 일망타진하는 데 성공, 내셔남자까지 처치하며 승기를 잡았습니다. 결국 티원은 이십팔 분경 네 번째 드래곤 버프 획득을 시작으로 티이에스를 all kill, 그대로 본진에 돌격해 EWC 여정을 챔피언 등극으로 마무리했습니다. 티원은 이날 사십만 달러, 한화로 약 오억 오천만 원의 일 등 상금과 함께 초대 EWC LOL 종목 우승 트로피를 들어올렸습니다. 주장 페이커는 결승전 종료 후 무대 인터뷰에서 오랫동안 정상의 자리를 지키고 있는 비결을 묻는 말에 항상 발전하려고 노력했기에 오랫동안 있을 수 있었다. 좋은 팀원들도 있고 팬들도 응원해 주시기에 계속 잘할 수 있었다며 감사를 표했습니다. 이포커스 곽유민입니다.